승차 거부당하던 할머니를 태워드렸더니 육십억이 생겼습니다. 어느 봄날 오후 강남 고층 빌딩 숲에서 칠십 대 영숙은 택시를 잡지 못해 곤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빈 택시들이 초라한 행색의 그녀를 외면하고 지나쳤지만 유일하게 낡은 택시 한 대가 멈춰섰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기사 성호는 급히 차에서 내려 짐을 들어주며 누구보다 정중하게 예우했습니다. 성호는 영숙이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치매 남편을 매일 찾아간다는 사연을 듣고 그녀의 변치 않는 사랑과 헌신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사별 후 고독하게 지내던 성호에게 영숙은 큰 위로이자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성호는 자발적으로 영숙의 전담 기사가 되어 매일 병원 앞에서 그녀를 기다렸고 다리에 쥐가 난 영숙을 위해 길가에서 무릎을 꿇고 정성껏 마사지를 해주거나 비 오는 날 우산을 씌워주는 등 진심 어린 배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가족 같은 소중한 존재로 거듭이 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숙이 남편의 밀린 병원비 때문에 곤란에 처하자 성호는 망설임 없이 적금을 해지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계절이 바뀐 어느 날 영숙은 성호를 강남의 대형 법무법인으로 이끌었습니다. 과거 남편이 몰래 사두었던 강남 건물이 백이십억이라는 가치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뒤늦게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 영숙은 건물을 매각하여 빚을 모두 청산했고 자신을 유일하게 지켜준 성호에게 대금의 절반인 육십억 원을 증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택시를 몰아온 성호는 이를 극구 사양했으나 영숙의 간곡한 설득에 그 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루아침에 수십억 자산가가 된 성호였지만 그는 사재를 털어 따뜻한 동행재단을 설립하고 거동이 불편하고 소외된 노인들을 위한 무료 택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영숙 또한 재단의 봉사자로 합류하여 힘이 되었습니다. 삭막한 도시에서 외면받던 노인과 고독한 택시기사의 만남은 서로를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거대한 선순환의 기적이 되어 세상에 따뜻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